우주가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과학자들과 철학자들이 수세기 동안 이 질문에 대해서 고민해왔습니다. 칼람 우주론적 논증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도입한 원시 이동자의 개념에 기초하고 있으며 초기 기독교와 신플라톤주의 철학에 도입되었습니다. 이 논증은 결국에 이슬람 황금기 동안 중세 이슬람 전통에 채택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논증은 더 최근에 윌리엄 레인 크레이그 박사가 쓴 도서로 인해 특히 기독교계에서 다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칼람 우주론적 논증은 다음과 같습니다. 존재하기 시작한 것에는 원인이 있다. 우주는 존재하기 시작했다. 그러므로 우주의 시작에는 원인이 있다. 전제 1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제 1은 충족 이유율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 원리는 모든 것은 충분한 이유나 원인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원리입니다. 이 원리가 없다면 과학은 합리적이거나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이 원칙에 반대하는 주장은 이 원리를 사용해야 됩니다. 즉, 충족 이유율은 어떠한 충족하는 이유로 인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 비합리적이죠. 그러나 전제 1은 충족 이유율과 살짝 다른 것은 모든 것이라고 하지 않고 존재하기 시작한 것이라고 합니다. 시작이 없는 것은 의미상 영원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원한 것들은 의미상 어떤 것에 의해 창조되거나 야기되는 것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현실의 구조의 일부로 존재합니다. 이제 전제 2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시작이 있었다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역사적으로 데이비드 휴 같은 많은 무신론자들은 우주가 영원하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과학의 발전은 우주가 시작되었던 것을 암시합니다. 우주가 영원하지 않은 것을 나타내는 세 가지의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열역학 제2법칙은 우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만일 우주가 영원히 존재했다면 사용 가능한 에너지가 이미 0으로 떨어졌을 것입니다. 두 번째, 허블 우주망원경을 통해 우주가 오늘날 여전히 팽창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우주는 하나의 지점으로부터 팽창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모든 우주가 이 지점으로 수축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주는 주변 공간으로 팽창되는 것이 아니라 이 공간 자체가 팽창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1964년도에 벨 연구소의 과학자들에 의해 발견된 우주 배경 복사는 빅뱅 이후의 열 진광으로 여겨집니다. 우주 배경 복사가 발견됨으로써 우주가 지속적으로 안정된 상태라는 이론에 치명적인 일격을 가했습니다. 대신 이것은 우주가 화려히 연동적인 시작이 있었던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주 자체가 존재하기 시작했으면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원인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 원인의 원인의 원인은요? 이런 현상은 무한 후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의 원인이나 조건을 추구하여 한없이 거슬러 올라가는 일이 철학적으로 불가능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결국에 최초의 원인은 의미상 영원성이 있는 부동의 동자 또는 시동자여야만 합니다. 이 원인 없는 원인은 우주보다 더 큰 것임에 틀림없고 시공간을 초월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과 공간은 둘 다 우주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바로 신입니다.